운전해, 옳지. 방향전환. 반대로, 옳지, 반대로. 안녕. 짜잔. <laughs> 시작. 가가가가가. 어, 민주도 이거 탈까? 민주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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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가자.
우와, 잘한다, 민주 잘한다.
오, 민주!
어, 다른 거 낼 거야. 어, 됐어. 나와.
어이구, 어이구, 언니, 언니, 조심, 조심.
오!
우와, 됐어. 그렇지?
어, 여긴 어디야? 어, 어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여기 오락실 있네. 어, 뭐야, 이거 무슨 오락이야? 해볼래, 아빠랑?
엄.
아, 오락실 좀 다녀봤네, 손이.
오, 잘.
어, 너무 흔드는 거 아니야?
그래.
근데 비누방울이 같이 하면 재밌다, 맞지?
원래 이 민주 이렇게 피를 모아야 돼. 아니, 아빠 뭐 하는데?
아니, 너무 작다, 여기.
그래, 내려갈 수 있나?
어.
뭐 하냐고.
천천히 내려가. 아빠 같이? 그럼. 알았어.
오!
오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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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
오! 괜찮아, 민주야.
아빠도, 아빠도.
엄마 놀랬다.
이제 아빠 간다. 오! 손 잡지 말고, 어, 따로. 오. 그치. 아빠 흔들어줘. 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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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괜찮아, 민주. 괜찮아. <laughs> 미안해, 민주.
어, 야, 야, 야.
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얼굴, 얼굴 부딪혔지?
아니야, 미안해, 괜찮아?
안 부딪혔나?
미안해.
민주 꼭 잡아. 슈, 슈, 슈. 너무 빨라.
민주 표정 너무 웃기다.
<laughs> 너무 빨라. 너무 빨라. 슈, 슈, 슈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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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오! 웃긴가, 이가?
안 깨었다, 안 깨었다. 아, 언니 옆에서 할래? 언니 옆에서 해. 민주가 이거 집 쌓는 거 도와줘. 어.
아니, 애 이기겠다고 이렇게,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?
<laughs>
어.
뭐든지 열심히 해야 된다.
아니, 애한테 이겨서 뭐 할 건데?
어? 승부는 냉정한 거다. <laughs> 승부의 세계는 냉정해. 천천히 언니 내려가고, 언니 내려가고.
언니 내려오고, 이제 민주 내려오고. 오, 흥분했다, 흥분했다. 아빠 힘들다, 이제 아빠 힘들다. 자, 아빠 체력 얼마큼?
이제 한 이십 퍼센트 남았다 이제. 자, 민주 할 수 있나 보자. 힘내, 힘내, 힘내. 옳지. 우와.
<laughs> 귀여워.
힘내, 힘내. 응, 응. 힘들다, 힘들다, 민주 힘들다. 응, 응, 응. 으쌰. 아, 다 왔다. 도착. 어, 뭐 똥이야. <laughs> 출발. <laughs> 다음 민주 출발. 슈. 엄마 출발. <laughs> 엄마가 제일 신났는데 민주. <laughs>
왜 출발 안 해? 민주야, 당겨봐. 으랴 한번 해봐.
그렇지. 어, 민주 가고 있어. 민주 가고 있어. 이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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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야. 어.
아, <laughs>
출발. 민주 언니 꼭 잡아. 민주 언니 잡아. 어, 옳지. 언니 꼭 잡아. 옳지. <laughs>
민주야, 안녕. 정민주, 안녕.
안녕. 정민주.
민주 지나간다. 민주. <laughs> 민주 안녕. 스톱.
자, 언니 이거 선물.
어, 언니 선물. 자, 과자랑 음료수 먹고 놀자. 씨는 몇 살로 보여? 사십? <laughs> 이모는, 이모는 몇 살처럼 보여? 뭐? 이 내려봐봐. 마스크 내려봐봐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마기꾼이다, 마기꾼.
아니다.
<laughs> 마기꾼. 난 사십 살, 스무 살이래. 말이 되나? 인정 못한다. 아직까지 한 시간 남았는데 어떻게 놀지? 어? 또 간다고? 오늘 재밌게 놀았어? <laughs> 어, 근데 지금 많이 피곤하지? 다음에 또 보자. 안녕 해줘. 다음에 또 봐요. 빠빠이. 응. 안녕. 안녕. <laughs> 가자.
잘 가.
가자.
잘 가, 민주야.